마하 유 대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남자들의 드림 카, 하지만 현실적인 드림 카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뒤쪽에 보이는 벤츠사의 플래그십 라인을 담당하고 있는 S클래스 S 오백 long body 차량 소개시켜 드릴게요. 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오늘 준비한 차량은 벤츠사의 S클래스라고 하는 차량 준비 한번 해봤고요. 모델명은 더블유 이이일, 연식은 이천육 년식의 육 년형으로 출시된 차량이고요. 세월이 약 십오 년가량 지난 차량인데 토탈 키로수는 약 십오만 킬로대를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이 이천육 년 당시에 신차 출고가가 무려 이억 육천육백만 원이 넘어가던 금액으로 출고되던 차량이에요. 근데 지금 거의 딱 이 말이 맞을 것 같습니다. 숨만 붙어있을 정도로 감가를 맞은 상태라고 봐주시면 되겠고요. 하지만 썩어도 준치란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니듯이 해당 차량 품고 있는 옵션 또한 굉장히 많고요. 엔진, 미션 뭐 통틀어서 하자가 거의 없는 차량이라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성능 기록부 띄워드리겠습니다. 성능 기록부상 교환, 단순 교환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판정받은 차량에다가 용도 변경 이력이 들어가지 않는 개인이 운행을 하다가 매매단지에 입고된 차량이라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리도록 하겠고요. 차량 외관 실내 꼼꼼히 살펴봐 드리기 전에 금액 알려드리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차량 저희가 판매하는 금액 팔백구십구만 원, 구백만 원 안 하는 금액으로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외관 실내 제가 꼼꼼하게 살펴봐 드릴게요. 일단 전면부 모습은 뭐 여러분들이 제일 잘 아시듯이 딱 봐도 누가 봐도 벤츠 S클래스라고 하는 정도의 딱 디자인으로 출고가 된 차량이고요. 이게 세월이 십오 년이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라이트 부분 보세요. 백화 현상이 그냥 아예 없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복원 작업을 했거나 라이트를 통으로 갈았거나 둘 중 하나를 하지 않는 이상 십오 년 지난 차가 이렇게 깨끗할 수 없다 말씀드리면서, 순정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 깨끗하게 아주 잘 나오고 있는 모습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 라이트 밑으로는 라이트 워셔 포함하고 있고요. 그리고 앞에 전면부로는 에이씨씨 레이더가 장착이 돼 있기 때문에 smart cruise control 기능까지 사용을 할 수 있다고 봐주시면 되겠고, 지금 육안으로는 범퍼상으로 전방 센서가 안 보이실 거예요. 하지만 이 차량 이억 육천 넘는 차량이죠. 전방 센서가 들어있는데 어디인지 찾질 못하겠습니다. 제가 앞뒤 다 찾아봤는데 찾질 못하는데, 실내에서 주차하실 때 전방 또는 후방 센서, 센서 충분히 잘 작동되는 거 저희가 확인 다 했다고 언급드리면서 바로 측면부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측면부로 넘어오게 되면 이제 가장 먼저 보이는 건 휠, 타이어죠. 이제 휠 쪽으로 보시게 되면 전차주분이 얼마나 이 차를 아끼고 탔는지가 보여지는 게, 휠 기스가 단 하나도 없어요. 단 하나도 없고 앞뒤 휠 모두 다 깨끗하게 보존이 되어 있고요. 휀다 부분 그리고 도어 부분 해가지고 눈에 딱 봤을 때 어, 너무 거슬린다 할 정도의 기스는 뒷문짝에 이제 스크래치가 하나 있긴 한데 그거 이외에는 다른 외관 특이사항 지금 요 측면부 바디 쪽으로는 없다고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으로 도어 캐치 옵션, 위쪽으로 순정 파노라마 썬루프 당연히 올라가 있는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후면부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S클래스 뒤쪽으로 넘어와 봤습니다. 일단 딱 오자마자 보이는 거는 뭐 여러분들 추억에 딱 젖으실 건데, 이 검은 띠 두 줄, 양옆으로 간 검은 띠 두 줄, 이게 이때 당시에 바로 S클래스의 상징이었죠. 그래서 튜닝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 S클 대로등을 자기 차량에 막 심었던 그런 기억이 좀 나는 대로등입니다. 뒤쪽으로 오게 되면 그 이외에는 에스 오백이라는 레터링, 가운데 벤츠 마크 들어가고요. 그리고 보셨다시피 뒤쪽에도 후방 센서가 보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운행하실 때, 주차하실 때 다 활성화가 된다는 거 확인 한번 해주시면 되겠고, 후방 카메라 순정으로 이렇게 올라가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S클래스답게 순정 파워 트렁크 만나보실 수 있고, 트렁크 적재 공간이 long body이기 때문에 무조건 넓을 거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렇지 않고 실내 공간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실내 수납 공간은 그냥 일반 대형 세단과 별반 차이가 없다 이렇게 봐주시면 딱 맞을 것 같습니다. 트렁크에도 곰팡이 냄새나 뭐 관리 안 한 듯한 그런 느낌은 전혀 없다고 봐주시면 되겠고요. 네, 해당 차량 이제 마지막 측면부 모습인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휠 타이어 부분에는 특이사항이 전혀 없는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되겠고, 도어 쪽으로도 그냥 문콕 짜잘한 거 한두 개 정도는 포함이 되지만 진짜 딱 봤을 때 아 이거 보기 싫다 할 정도는 크게 없다는 거 참고 한번 해주시면서, 마지막 옵션 하나 빼먹을 뻔했네요. 압축도어, 그러니까 쉽게 국산차 용어로 했을 때 압축도어, 이제 수입차 이게 제조사별로 용어가 다른데 ghost closing door, soft closing door 막 이런, 어쨌든 그냥 한마디로 정리해서 문 살살만 닫아도 한 번 더 당겨줘서 닫히는 그 기능, 압축 도어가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네 군데 모두 다 포함이 되어 있고요. 네 군데 모두 다 작동사항 이상 유무 없는 거 확인했다. 한 번 더 고지드리면서 이제 이 차량 실내 옵션이 너무너무 많아요. 이천육 년식이 맞나 싶을 정도로 옵션 굉장히 많기 때문에 바로 들어가서 옵션 하나하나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네, 옵션 사항 말씀드릴 건데 제가 하나하나 하나 짚어드리면 시간이 너무 오래 잡아먹으니까 그냥 그 옵션 부분들만 포인트 찍어서 뭐가 있는지만 딱딱딱 끊어서 설명드릴 테니까 좀 천천히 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한 번씩 일시정지해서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일 열 부분 메모리 시트 삼 단, 전동 시트, 헤드레스트 전동, 리무진 시트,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파워 트렁크 뒤쪽 가지 않아도 앞쪽에서 여-, 열고 닫고가 다 가능합니다. 팔걸이 부분에 약간의 수납 공간, 라이트 워셔, 전자 파킹 사이드 브레이크, 전동 핸들, 핸들 열선, auto rain sensor 포함된 와이퍼, cruise control limit 기능, column식 전자기어봉, 벤츠 순정 스마트키, 차키 두 벌 모두 다 보존이 되어 있고요. 서스 관련 버튼, 차체 자세 제어 장치, 전후방 센서 활성화 버튼, 옆쪽 모니터, 각도 조절하는 버튼, 순정 미디어 창 포함해서 자동 주차 기능까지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이씨엠 기능 포함된 룸미러, 앞뒤 two 채널 블랙박스, 순정 파노라마 선루프, 아날로그 시계 밑으로 full auto dual 공조기, 운행 모드와 헤드레스트, 이 열 옵션입니다. 이 열에도 마찬가지로 메모리 시트 일, 이, 삼 단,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포함하고 있고요. 전동 시트 모두 다 헤드레스트까지 전동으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전동 리어 커튼까지 모두 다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요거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요 밑에 버튼은 뒤에 리어 전동 커튼 조절하는 버튼입니다. 마지막 하나 요 버튼은 선루프 덮개 전동 버튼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양쪽 그리고 뒤에 위에 루프까지 모든 커튼을 여기서 전동으로 조절을 할 수 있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고요. 이 열 티비, 그리고 뒤쪽에 앉아서 뭐 업무를 보거나 이제 뭐 식사를 하거나 할 때 여기다 이게 펴놓을 수 있는 상 준비되어 있고요. 안마 시트 관련된 버튼이라고 봐주시면 되겠고, 요거 관련 조거고요. 그리고 뒤에 모니터 조절할 수 있는 스위치, 일존 송풍구 포함해서 이 열에서 독립식으로 full auto dual 공조기 따로 들어가 있고요. 플래그십답게 필러 송풍구 이 존 포함해서 위쪽으로 화장 거울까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확실히 이 열에 딱 탑승했을 때 드는 기분은 뭐 티비도 있고 버튼도 엄청나게 많고 이러기 때문에 회장님이 된 듯한 기분이 좀 들면서 S클래스 오백 long body 차량이기 때문에 뒷열 공간성이 제가 앞열 아까 촬영할 때 좁아서 굉장히 뒤로 많이 벌려놓은 건데도 불구하고 주먹 두 개, 그리고 위로 공간은 이제 썬루프 포함하면 한 이 정도 공간성 나오고요. 썬루프 뺀다 해도 한 요 정도. 그러니까 절대 좁지 않은 공간성이다 말씀드리면서 해당 차량 엔진 소음 한번 들려드릴게요. 네, 벤츠 S클래스 엔진룸 한번 열어봤습니다. 해당 차량이 이제 품고 있는 엔진은 오천사백육십일 씨씨 가솔린 연료 사용하는 무려 팔 기통의 엔진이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진짜 세월 의미 없습니다. 정말로 저희 피디님도 옆에서 이렇게 가만히 지켜보다가 아 진짜 조용하긴 너무 조용하다라고 한마디 하셨거든요. 진짜 제가 옆에서 엔진룸을 열고 느끼는데도 엔진 부조 하나도 없고요. 관리 정말 잘 됐고 연에 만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못했기 때문에 엔진 뭐 관리 상태 너무나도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엔진 소음 한번 들려드릴게요. 너무너무 정숙한 엔진 소음이고요. 엔진룸을 닫고 들려드리면 자, 시동이 켜진 게 맞나 싶을 정도의 너무도 정숙한 팔 기통의 엔진 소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저랑 같이 살펴본 차량 남자들의 현실판 드림카 같이 리뷰 한번 해드렸습니다. 교환 없고 용도 변경 이력 없는 신차 출고가 이억 육천이 넘어가던 차량인데 지금 감가만 거의 이억 오천 이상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천만 원도 안 되는 금액에 내 현실판 드림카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해당 차량에 대한 추가 문의사항이나 구매 문의, 비대면 탁송거래나 전액 할부 문의는 아래 나온 저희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추가적으로 가지고 계신 차량 판매하면서 구매하시는 대차거래 및 폐차 대행 업무까지 같이 봐드리고 있으니까 오늘 리뷰드린 요 S클래스 이외에 다른 차량 문의하시는 것도 가능하시니까요. 차 관련된 모든 문의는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저 유 대표가 직접 친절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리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십시오.